오늘은 그냥 두서없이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오랜만에 그 스타아틀라스 우주선에 밥을 줬거든요. 한동안 잊고 지냈었는데 그 어떤 프로젝트 관련해서 스타아틀라스 소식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생각이 딱 나가지고 이제 꾸준히 밥 주려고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어, 여러분들은 P Two E의 계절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 저는 돌아올 것 같습니다. 먼저 요즘 자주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로닌 생태계인데, 저는 로닌을 수년 전부터 엘피 제공하면서 staking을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. 사실 그 당시에는 엑시가 잘 나가기 시작하니까 해놓았었던 건데 지금은 좀 다양하게 이런저런 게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 관심이 생기는 게 이 픽셀버스입니다. 원래 폴리곤에 있다가 구월경에 이제 로닌 체인으로 넘어왔거든요. 지금 디에이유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보기엔 픽셀버스가 예전 불장 때 엑시가 잘 갔던 것처럼 이제 로닌 체인에서 한따까리 하면서 이제 머리채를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로닌 체인에서 P Two E 게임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로닌 체인의 그 Ron 토큰을 사 놓아야 할 거고요. 픽셀버스의 Berry라는 토큰이 또 네이티브 토큰으로 쓰이고 있는데 일단 저는 이 두 개 정도는 확보를 해 놓을 계획입니다. 지금 안 그래도 디스코드에 이거에 대해서 대화를 많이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. 다른 분들도 관심이 많으세요. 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마 메시지를 보셨을 텐데 뭐 계속 이야기를 해볼 예정이고, 그리고 아주 예전에 정말 예전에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수년 전에 사놓은 게임 노드인데 플레이어블이라고 게임 노드가 있거든요. 이 친구가 아발란체에서 돌아가요. 최근에 게이밍 메타가 워낙 핫해서 다들 오르고 있는데 그 중에 유독 아발란체 쪽이 상승세가 셉니다. 그 아발란체 쪽에서는 그래도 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플레이어블의 불 토큰이 아직도 노드가 판매 중입니다. 저는 이걸 멘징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. 근데 이제 토큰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멘징하는데 당연히 저보다는 아마 <laughs> 시간이 짧으실 거예요. 뭐 이런 것들은 혹시 노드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참고해 보시고 멘징 시간을 좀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뭐 매수 추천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요. 아까 말한 그 플레이어블이나 와그미 게임즈, cforce, 캡 게임즈 뭐 이런 들어보지도 못한 것들이 다 몇 배씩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. 그나마 좀 안 올라간 게 있을까 해서 찾아본 게 이제 나카모토 게임즈라는 거거든요. 제가 어제도 이거를 저희 리서치 하시는 분이랑 계속 둘러봤는데 토큰으로 티켓을 사는 형태이고 그 티켓을 사용해서 유료 게임 플레이가 진행이 되고 유료 게임들은 P Two E가 되고 무료 게임들은 P Two E가 되지 않는 뭐 그런 형태이더라고요. 게임들은 뭐 간단한 것들을 주로 제공하고 있는데 아무튼 결론은 지금 P Two E 아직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게이밍 쪽들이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각 체인들 관련해가지고 금방 꺼질 것들이 어떤 건지 그리고 탄탄하게 상승을 할 게이밍 프로젝트가 어떤 건지 이런 거를 좀 찬찬히 준비해 보시면 네, 좋은 매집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벤틀리 타시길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